할렐루야. 시편 44편 9절로 19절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주께서 우리를 버려 욕을 당하게 하시고 우리 군대와 함께 나아가지 아니하시나이다. 주께서 우리를 대적들에게서 돌아서게 하시니 우리를 미워하는 자가 자기를 위하여 탈취하였나이다. 주께서 우리를 잡아먹힐 양처럼 그들에게 넘겨주시고 여러 민족 중에 우리를 흩으셨나이다. 주께서 주의 백성을 헐값으로 파심이여 그들을 판값으로 이익을 얻지 못하셨나이다. 주께서 우리로 하여금 이웃에게 욕을 당하게 하시니 그들이 우리를 둘러싸고 조소하고 조롱하나이다. 주께서 우리를 뭇백성 중에 이야기거리가 되게 하시며 민족 중에서 머리 흔들림을 당하게 하셨나이다. 나의 능욕이 종일 내 앞에 있으며 수치가 내 얼굴을 덮었으니 나를 비방하고 욕하는 소리 때문이여 나의 원수와 나의 복수자 때문이니이다. 이 모든 일이 우리에게 임하였으나 우리가 주를 잊지 아니하며 주의 언약을 어기지 아니하였나이다. 우리의 마음은 위축되지 아니하고 우리 걸음도 주의 길을 떠나지 아니하였으나 주께서 우리를 승냥이의 처소에 밀어넣으시고 우리를 사망의 그늘로 덮으셨나이다.
여러분, 시편 44편의 시는 비참한 현실과 환난에 처해 있는 내용의 시입니다. 본시는 고라 자손의 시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시는 앗수르 왕 산헤립의 침입으로 인해 이스라엘 민족이 절대 위기에 처했던 상황을 배경으로 한 민족 애가입니다. 이 시는 서두에서 하나님은 정말 이 백성을 버리셨는가라는 질문을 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본문을 계속 읽다 보면 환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는 시인의 절대적인 신앙과 자기 민족에 대한 뜨거운 민족애가 본시에 잘 나타나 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인생을 살아가면서 겪게 되는 다양한 환난은 우리의 힘으로 극복하기 어렵습니다. 여러분, 환난이라는 말은 위에서 무거운 짐이 억누른다 또는 맷돌에 짓눌려 괴롭힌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피할 길이 없는 환난의 소용돌이 속에서 무거운 돌덩이가 마음을 짓누르고 있는 것처럼 괴롭고 고통스럽고 견디기 힘들 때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고라 자손들은 환난을 당할 때 하나님이 외면하여 멀리하였고 우리는 적들에게 완전 실패하여 수치가 내 얼굴을 덮었다라고 자기들의 비참한 심정을 고백했습니다. 우리는 환난이 다가오면 하나님이 우리를 외면하고 떠났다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본문의 고라 자손들은 말씀을 의지하며 환난이 와도 주님을 잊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주님이 나를 위해 지신 십자가만을 생각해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날마다 참된 기쁨과 영생, 승리와 기적을 체험한다는 것을 잊지 마시고 환난 당했을 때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만 믿고 나가는 우리의 신앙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여러 가지 환난을 만날 때 주님 의지하고 주님 바라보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